역시 SIMTOS. 역시 대한민국 최대 생산제조기술 전문 전시회는 SIMTOS. 이천이십이 년 참관객 만족도 조사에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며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대한민국 최대 생산제조기술 전시회 SIMTOS 이공이사. 총 삼십오 개국 천삼백여 개 업체가 참가하여 역대 최대 규모로 개최 예정입니다. 킨텍스 제일, 제이 전시장의 다섯 개 전문관 및 특별전에서 산업혁신과 기술 발전의 동향을 엿볼 수 있으며 Be a part of 심토스라는 슬로건을 통해 참관객과 참가업체 간의 네트워크 형성을 밀착 지원하여 국내 최고의 비즈니스 플랫폼으로서 심토스만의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역시 대한민국 최대 생산제조기술 전문 전시회 SIMTOS. 생산과 제조의 혁신적인 기술들이 만나는 SIMTOS 이공이사에서 대한민국 제조산업의 역동적인 미래를 느껴보세요.